네, 이제 초월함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대소함수 설명드렸고요. 일반적인 함수가 인공신경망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으니까 오늘은 초월함수 설명드릴게요. 근데 솔직히 저는 초월함수라는 이야기를 최근에 처음 들었습니다. 어, 저는 사실 수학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어, 대학 전공을 컴퓨터공학과를 한 거고, 어, 뭐 그래서 서, 뭐 제가 수학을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인공지능을 전공했고 이제 컴퓨터 개발을 계속 하고 있었고, 근데 이제 수학이라는 과목을 조금 더 음, 다른 기법으로, 손으로 계산하는 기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공부하는 어떤 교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 책을 집필하게 된 거라서 저도 사실 이 책을 집필하면서 굉장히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질문, 의견, 어, 지적, 어, 예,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자책으로 판매되는 Yes 이십사에서 요 책의 삼 장을 하고 있고요. 이제 영상 한 두 개면은 삼 장이 끝날 듯하고, 삼 장이 끝나고 나면 사 장 마지막 부분에 통계 이야기가 나올 듯해요. 그래서 오늘 초월함수입니다. 초월함수 중에서도 우리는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아, 그 내용을 위해서 일단 먼저 지수. 지수는 예를 들면 x의 세제곱 그러면 요 삼이 지수죠. x가 몇 번 곱해지나 몇 번 거듭해서 곱해지나 그걸 의미하는 게 지수입니다. 그 지수들의 기본적인 연산에 대한 거를 보시면 곱셈은 밑이, 요 a를 베이스 밑이라고 해요. 밑이 같은 숫자들의 곱셈은 지수끼리의 덧셈이다. 나눗셈은 뺄셈이다. 뭐 이, 자, 찬찬히 생각해 보시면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수함수의 기본적인 형태, 제가 계속 어떤 함수를 만나면 함수가 가지는 기본적인 형태를 어, 그려봐라, 눈으로 익혀둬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y는 a의 x승과 같은 형태를 지수함수라고 하고요. 지수함수에서 밑이 일보다 큰 경우는 요렇게 커집니다. 음. 근데 a가 일보다 작은 경우는 아래 이렇게 작아지는 겁니다. 그럼 a가 일이면요? a가 일이 되면 상수함수죠. 일을 몇 제곱 하더라도 어, 동일하게 일이니까. 그래서 지수함수의 형태와 베이스의 값에 따라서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눈여겨봐 두시면 됩니다. 이제 로그 함수 한번 보죠. 로그 함수와 지수 함수는 굉장히 관련이 높은 겁니다. 어, 그냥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수 함수와 로그 함수는 역, 서로 역함수입니다. 그리고 로그 함수, 요렇게 있는 로그 함수를 보면 여기서 A, B를 베이스라고 하고요.
어, 뭐 b는 일이면 안 됩니다. 뭐 그리고 yx 제곱과 y는 a를 베이스로 하는 로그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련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y는 이의 x승과 y는 로그 이의 x는 서로 역함수라고요. 음, 음, 이건 숫자를 넣어보면 좋은데, 예를 들면 밑에 예를 들면 y는 이의 어, 십 승이라고 하죠. 그러면 어, 요놈, 요놈을 다시 로그를 취하면, 즉 로그 이의 아 십이네. 음, 예, 이의 십 승이 사실 천이십사죠. 그래서 y 밑을 이로 하는 천이십사, 천이십사가 십의 이의 십 승이니까 얘를 하면 십이 나오거든요. 아, 지금 제가 설명이 체계적이지 않네요. 음, 예, 지금 제가 생각해도 제 설명이 체계적이지 않네요. 그림을 한번 보죠. 그림으로 뒤에 보면 여기 있는 파란색 그래프가 이의 x, y는 이의 x승이에요. 그리고 빨간색 그래프가 밑이 이인 로그 함수입니다. 요 두 개의 함수가 요 y는 x라는 요 직선에 의해서 대칭이 되는 함수라고요. 그래서 밑이 이인 지수함수, 밑이 이인 로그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련 관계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말해도 뭔가 좀 설명이 깔끔하지 않네요. 음, 조금 더 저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로그 함수, 많이 쓰는 로그 함수는 세 가지가 있어요. 밑의 값에 따라서 베이스가 십이면 보통 상용 로그, common log라고 하고요. 밑이 이인 로그가 바이너리 로그, 이진 로그라고 합니다. 우리 컴퓨터에 어, 이진 검색 같은데 time complexity 계산할 때 이렇게 많이 하죠. merge sorting이나 등등. 또 이 배씩 줄어들거나 이 배씩 커지는 그때 많이 쓰는 게 이진 로그입니다. 또는 밑이 이인 로그, 자연상수라고 하죠. 이인 로그, 이걸 자연 로그라고 합니다. 음, 그리고 로그 계산은 요 로그 십의 십은 일이고요. 그래서 요렇게 됩니다. 됩니다. 로그 십의 백은 십의 제곱이니까 요, 요게 이가 돼요. 나머지 다 똑같고요. 우리 로그 스케일이라고 말을 많이 합니다. 로그 스케일이라고 말을 많이 하는 이유는 음, 이때 또 그림을 통해서 설명드리면 편한데 <clears throat> 이 로그 함수의 모양을 한번 보시죠. 로그 함수의 모양은, 로그 함수는 어, 정의역이 양의 실수일 때만 정의되죠.
그런데 로그 함수 어떤 수를 로그하면 x 정의역이 굉장히 커지더라도 y 값은 그렇게 커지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큰 숫자를 표현할 때 그 숫자를 로그 스케일로 바꿔버리면 굉장히 작은 숫자로 되, 되죠. 또는 일보다 작은 숫자의 대소비를 비교할 때 굉장히 스케일이 작아지잖아요. 이놈을 로그를 취하면 이 스케일이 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스케일을 변화할 때 그때 로그 스케일을 취한다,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예, 로그 함수 고를 때 많이 쓰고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로그 함수는 조금 다른 특성으로 인해서 음, 요걸 많이 쓴다고 했죠. <clears throat> 로그 함수 성질 가장 중요한 게 요겁니다. 두 수를 곱한 것을 로그 함수를 취하면 각각을 로그 함수 취한 거에 덧셈 연산이 됩니다. 그래서 두 수의 곱셈이 덧셈 연산으로 변환하는 효과가 있죠. 그 장점은 이전 영상에서 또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와 똑같이 로그의 나눗셈은 각각의 뺄셈의 로그, 네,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재 페이지가 백육십칠 페이지니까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이 페이지가 열립니다. 이 페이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키워서요. 어, 지금 우리는 계속 파이썬 language를 쓰고 있으니까 지수함수, exponential function을 보시면 파이썬에서는 지수승을 계산하는 방법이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어, 지수 연산자, exponent operator. 그럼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이의 삼 승, 이의 사 승 이렇게 되죠. 이렇게 지수 연산자를 써도 되고 내장함수를 써도 됩니다. 파워라는 내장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라미터 두 개 받아서 이렇게 쓰면 이의 사 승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요 파워라는 내장함수는 매개 변수가 정수값이면 정수가 나오고요. 음, 지금 이게 출력이 세 개일까요? 매개 변수가 floating point 실수값이면 실수가 출력이 됩니다. 그런데 math 모듈에 있는 math 닷 파워라는 함수는 이놈은 무조건 실수값을 리턴합니다. 매개 변수가 정수값이라 하더라도 실수값을 리턴을 합니다. 혹시나 자료형이 중요한 상황이 되면 이 구분도 확실히 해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음, 넘어가고요. 우리 math 모듈의 math 닷 e, 요 math 닷 e라는 게 우리 자연상수입니다. 출력을 해보면 이 점 칠일팔 정도 되는 값이죠. 음, 예, 그렇습니다. 이제 지수함수를 그려보는 것도 요 코드, 함수를 그리는 코드는 이전에 설명드렸던 다항함수, 뭐 등등 선형함수하고 또 내용이 똑같으니까 그대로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쭉 따라 보시고 로그 <clears throat> 음, 예, 파이썬에서 로그 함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로그면 자연 로그예요. 자연 로그의 값이 자연 상수를 주면 요 놈이 일입니다. 요 세 개의 값이 다 일을 가지는 값이에요. 요 놈은 자연 로그, 어, 요 놈은 밑을 십으로 가지는 로그, 요 놈 로그 이는 밑을 이로 가지는 로그입니다. 그래서 세 개의 로그 함수가 math 모듈에서 정의되어 있다. math 모듈에 정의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 알아두시면 됩니다. 로그 함수 그리는 것도 똑같고요. 어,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고요. 음, 나머지는 그대로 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너무 설렁설렁하게 강의를 하는 것 같은데, 어, 영상을 촬영하는 것 같은데, 음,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 여기서 지수함수 배웠으니까, 그리고 로그함수 배웠으니까 다시, 다시, 다음 시간에는 삼각함수 한번 배워보죠. 삼각함수. 그리고 뭐 시그모이드 함수 배우고, 좀 이따 이제 인공신경망과 함수의 관련을 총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수고 많으셨습니다.